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37편 23절에서 40절은 23절에서 31절 의인의 복, 32절에서 40절 의인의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걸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그가 가는 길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의인도 살아가다 보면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시련과 역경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의인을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완전히 엎드러지지는 않습니다. 의인도 악인도 똑같이 잘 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달려갈 때도 있지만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악인은 넘어졌을 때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의인은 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하십니다. 이것이 의인과 악인의 차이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평생 사는 동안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의인의 자녀들이 굶주리는 것을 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의인은 하루 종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며 그의 자손들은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의인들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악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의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의인은 영원한 하나님께서 영원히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자손 대대로 영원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이 실족해서 곁길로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의인의 마음과 걸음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런 의인들의 삶을 악인들은 시기하고 싫어합니다. 악인들은 의인을 죽이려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악인들을 제거하십니다. 악인이 의인에게 손대지 못하도록 제거해 주십니다. 무성한 나무 같았던 악인들이 한순간에 사라져 찾아도 찾아도 흔적조차 발견할 수 없게 만드십니다. 그러나 의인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환난 때에 의인들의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의인들을 도와 환난에서 건져 주시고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한 사람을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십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악인의 미움을 받아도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의인으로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의의 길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